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대량 양돌 랜박을 가져왔습니다. 보시면은 원가는 11만, 택배비 포함 11만 2천원이고요. 판매 가격은 택배비 포함 7만원이고 4만 2천원 정도 N을 한 거고, 지급시 더 넣어드리고 입금은 최대 내일까지 제가 급전으로 이렇게 담아놓은 거라서 거파하시는 원금 11만 2천원의 반을 거파금으로 받기 때문에 거파하지 않으실 분만 꼭 오픈 채팅 들어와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이번 주에는 좀 바빠서 배송은 다음 주 중으로 가게 되니까 이 점 꼭 양지해주세요. 일단 구성은 이게 어떻게 11만원이 되고 있나 하겠지만 은근 많이 들어있어서 슬로건만 50장 들어있는 거라서 요거 5세트, 이도한 5세트, 이도한 5세트, 이도한만 다른 분 출처, 어깨님 출처고 다른 슬로건 제 출처입니다. 이게 다 현판에서도 잘 팔렸던 슬로건들이에요. 정한이 슬로건 5세트. 슬로건 꼭 현판 가져가면 항상 완판했었어요. 요거 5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무송 2세트, 이건 공동 출처입니다. 이거 두름님 출처 정한이 투명부채 3장, 이거 누나야님 출처 정한이 동그리 2장, 우지 동그리 2장. 이거 펭귄뽀님 출처 약간 아이스 실버 같은 체질, 중간 사이즈 같아요. 한 권. 제 출처 정한이 손거울 2개, 재고가 많이 없어요. 이것도 다 현판에서 예뻐서 잘 팔렸던 거예요. 이것도 2개 제 출처. 그리고 여기 제 출처 아닌 게 많이 있는데 펭귄뽀님 출처 약 3세트, 요거랑 요거 2장씩. 호시랑 정한이 세부님 출처입니다. 엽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제 출처가 거의긴 한데 이만큼 들어가고, 버논이 3세트 정도, 승철이 한 4세트. 정확한 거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한이가 한 5세트에서 6세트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는 제 출처고, 이거는 강남콩님 출처 2세트, 이거는 민사님 출처 2장, 이거는 첫번째님 출처 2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떡매랑 한 스티커를 보여드릴게요. 세부님 출처 1세트, 펭귄뽀님 출처 1세트하고 반. 이거는 정한이가 한 2세트 되는 것 같아. 이거 빈초님 출처 1세트, 세부님 출처 1세트, 세부님 출처 1세트, 제 출처 1세트, 승관이 떡매부지 이만큼. 그리고 도무송이 들어갑니다.
저는 다 재판매 되니까 하는 겁니다. 명호 한 세트, 순영이 한 세트, 성민이 두 세트. 명호랑 순영이는 강남콩님 출처고 성민이는 호구님 출처입니다. 아마도 기억이 아닐 틀릴 수도 있는데. 그리고 포토카드를 조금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여긴 다 힐링님 출처고 3세트씩 넣었습니다. 힐링님 출처는 출처 기재 재거래 가능하십니다. 민규, 마린보이 3세트, 수줍은 복숭아 보정 버전 3세트, 수줍은 복숭아 꾸민 버전 3세트가 들어갑니다. 꽃타봄님 출처 3세트 반, 아, 죄송합니다. 이건 출처 기억 안 나서 쪽지로 적어드릴게요. 한 세트, 정한이 반, 아 승철이 반 세트, 이거 세아님 출처 반 세트, 강남콩님 출처 한 세트. 제가 이게 조금 애매하게 앉아서 좀 무릎이 아프긴 한데, 펭귄푸님 출처 우지 두 세트, 펭귄푸님 출처 민규 두 세트, 두루님 출처 정한이 반 세트. 이거는 기억이 안 나서 따로 적어드릴게요. 이거는 세아님 출처일 거예요. 이거는 민사님 출처. 민사님 출처는 출처 기재 후 재거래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이거는 다라님 아닌가? 기억이 안 나서 적어드릴게요. 이건 헬링님 출처. 포토카드가 이만큼이 들어갑니다. 포토카드 이렇게 많이 넣은 랜박은 사실 처음이에요. 워낙 급전이다 보니까 막 소장용에서도 꺼내오고 그랬습니다. 그럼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근데 박스는 이건 보여드리기용 박스일 뿐이지 이대로 가는 건 아니고, 근데 이게 또 구매하시는 분이 없으면은 쪼개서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대로 저는 팔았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가는 택배비 포함 11만 2천원이고 팔가는 택배비 포함 7만원이고 총 4만 2천원 정도 엔으로 한 거고, 지급시 덤 드리고 입금은 최대 내일까지 제가 급전으로 하는 거라서 급하시 7만원의 절반 금액을 받고요. 배송은 다음 주 중으로 하니까 왜 이번 주 중으로 안 해주신, 구매하시고 나서 배송 이번 주에 하실 수 있냐고 그런 질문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 관련으로 좀 바빠서. 그럼 이상 하루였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다들 안녕.